안녕하세요. 디자인덕 이지영 대표입니다. 오늘은 동작구에 위치한 주상복합 48평형 성원상떼빌에 와 있고요. 고객님께서는 4인 가족 구성원에 자녀 두 분을 두고 계신 고객님이셨어요. 자녀분들이 어렸을 때 추억이 많이 담긴 집이라고 해서 인테리어를 하기로 결심하시고 저희한테 의뢰를 줬던 집입니다. 올드했던 인테리어를 요즘 스타일로 바꾸시기를 원하셨어요. 그래서 저희가 심플하고 또 깔끔한 집 구조를 만들어 드렸습니다. 디자인도 잘 나왔고 디자인 덕에 색깔도 잘 묻어났다고 생각을 해서 한번 오늘 같이 보러 가시겠습니다. 떡떡. 저희 현관부터 같이 보실 건데, 기존에는 한쪽으로 너무 옛날 방식의 파벽돌이랑 너무 올드한 클래식 몰딩들이 많이 사용됐었던 집입니다. 이 집을 수리할 당시에 인테리어 업체에서 이거를 정해주고 제안한 게 아니라 고객님께서 하나하나 보고 저 이게 좋아요, 저 이게 좋아요, 이렇게 해서 인테리어를 하셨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참 많이 후회하셨다고 합니다. 이번에는 이 디자인덕의 의뢰를 주시면서 다 맡겨보자. 제일 첫 번째 고객님께서 고민을 많이 하셨던 이 현관부터 다 뜯어서 고쳤습니다. 원래 있던 벽을 확장을 시켜줬고요. 그리고 그 보기 싫은 파벽돌, 클래식 몰딩 다 없애버렸습니다. 그리고 천정은 또 최대한 높였어요. 넓고 긴 현관이 만들어졌습니다. 보시면 벤치 의자도 설치를 해서 고객님께서 이 공간을 좀 사용을 편하게 하시게끔 만들어 드렸고요. 그리고 이 벤치 의자가 이게 바닥에 떠 있는데 고정을 어떻게 되어 있는 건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알려주기 싫은데 <laughs> 영업 비밀인데, 뭐냐면 철제 프레임으로 뒤쪽 벽에다가 고정을 시킨 다음에 저희가 타일 마감을 들어가는 거예요. 목공으로 짜는 것보다 훨씬 더 튼튼하게 쓰실 수 있고 딱 만들어져서 나오기 때문에 양쪽 벽과 이 공간 사이즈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도가 있어야지만 설치가 가능합니다. 안 그러면 이거 나중에 다 뜯어야 돼요. 안 맞으니까. 요 꼭 참고하셨다가 나중에 인테리어 하실 때 써먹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타일도 겹쳐서 시공하는 게 아니라 45도 각도를 쳐버리는 졸리컷 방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. 폭에서 들어가면 옆면이 노출되기 때문에 굉장히 보기 싫거든요. 그래서 이 졸리컷도 꼭 참고하셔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거울도 저희가 고객님한테 선물 드린 건데, 아, 제발 이거 골라라 라고 <laughs> 생각하면서 몇 가지 보내드렸었는데 저랑 딱 마음이 맞아가지고 선물해드렸습니다. 잘 고른 것 같아요, 이 컨셉이랑. 이 벽 쪽으로는 필름 시공이 아니라 루버 시공을 해서 이렇게 등이 닿거나 자주 쓰셔도 닳거나 하지 않게끔 저희가 마감재 선택을 도와드렸고, 전체적인 배색, 색감도 베이지하고 우드, 화이트 세 개를 잘 조합을 해서 진행을 해드렸습니다. 하나하나 곳곳의 요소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저희 천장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. 간접 조명으로만 조도를 확보를 해 놨습니다. 왜 그랬냐? 이 전체적인 공간에 메인 등을 두지 않고 편안하고 따뜻한 느낌을 좀 연출하고 싶었어요. 많이 넣지 않고 조금만 필요에 의해서만 저희가 조명을 시공해 놨고, 대신에 이렇게 무드등을 설치를 해줘서 우리가 포인트 줘야 될 부분에 조명을 또 시공을 해놨습니다. 컬러 디테일 같은 경우도 신경을 써주면 좋습니다. 많이 물어보시는 게 있더라고요. 대표님, 요게 뭐예요? 그럴 때마다 항상 설명을 드리긴 하는데 이참에 영상에도 담아 보겠습니다. 필름을 한 폭으로 쭉 가는 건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 알판 시공을 할 때 항상 이렇게 줄눈, 매지 자리가 들어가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이 간격은 이제 디자인 업체마다 좀 다른데 우리 상떼빌 현장의 경우는 정으로 나눠서 최대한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기 위해서 설계를 했고 진행을 해 놨습니다.
고객님께서 이 중문에 대한 <laughs> 스트레스가 조금 있으셨다고 하더라고요. 문 좀 닫고 다녀! 뭐 이런 얘기 듣지 않으셨을까 싶은데, 그래서 자동 중문으로 말씀드렸더니 너무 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현장은 자동 중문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. 그리고 안정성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, 아이들도 있고 뭐 요즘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도 많잖아요. 그래서 문이 닫히고 있을 때 앞에 이렇게 툭 건들면 멈춥니다. 그래서 안정성도 확보가 됐다. 그래서 이 제품 저는 굉장히 선호하고 애착이 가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. 그리고 이런 원슬라이딩 중문을 설치하실 때 꼭 안에 프레임을 매립시키는 형태로 넣어주세요. 이게 밖에 보이면은 굵직하고 도어도 작아지고 훨씬 이 값어치를 최대한 올리기 위해선 높이 안에 매립시켜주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 바닥 마루를 한번 보시겠어요? 이게 왜 사선으로 돼 있을까요? 궁금하죠? 안 알려줄 건데. <laughs> 궁금하시면 영상 계속 시청해주세요. 이번 현장에 가장 중요했던 디자인 포인트, 이 집의 메인 공간인 주방과 거실이 만나는 공간이었습니다. 저는 이 대면형 주방을 항상 제안을 먼저 해드립니다. 앞에 시야가 굉장히 넓고 환하게 터져 있거든요. 이거는 경험해보지 않으면 느껴보실 수가 없어요. 항상 저는 디자인 설계할 때 이 주방 설계를 먼저 잡고 진행을 하거든요. 왜 그러냐면 이 주방이나 설비 들어가는 공간을 처음에 잡아놓지 않으면 바뀔 수가 없어요. 이 집도 철거하기 전부터 이렇게 머릿속으로 구상을 했고 곳곳에 디자인 포인트도 있으니까 하나씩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보실 공간은 이 키 큰 장 라인인데 이 안쪽으로 주방 발코니 나가는 데를 또 숨겼습니다. 열면은 안에 발코니가 보이게끔 만들어 놨고요. 위쪽에 보시면 천장 조명 라인을 계획해서 문 열리는 데까지만 천장이 내려오게끔 시공을 해놨습니다. 이 위쪽으로 남는 공간을 최대한 없애고 도어랑 수납장을 집 꽉 차게끔 설계를 해드렸고, 이 자리에 서서 설거지 하실 수 있고요.
인덕션 요리 하실 수 있고 바로 냉장고에서 꺼내서 물건을 내려놓을 수도 있고 요 삼각형 구성을 또 만들어 놨습니다. 이 삼각형 구도가 궁금하시면 위 링크를 눌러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일랜드도 너무 크게 하면은 이 대리석이 끊겨서 밖에 시공이 안 됩니다. 근데 여기는 이렇게 넓게 들어가는데 어떻게 한 판으로 시공이 가능했냐면 애초에 설계할 때 이 최대 사이즈를 알아놓고 요거에 맞춰서 시공을 해놨기 때문입니다. 멋모르고 대리석 막 최대 사이즈로 하셨다가 낭패 봐요. 엘리베이터에 안 실려, 주상복합이라서 사다리차도 못 써, 이러면은 몇백만 원 날리시는 겁니다. 이거 꼭 주의하시고, 그리고 이 아일랜드 후드, 갤럭시 아일랜드 후드로 시공을 해놨습니다. 기능을 알고 가시면 좋은데 안에 열어보시면 요거를 빼서 갤럭시 아일랜드 후드는 청소해서 쓰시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좀 좋은 것 같아요. 나 진짜 그 홈쇼핑 사람 것 같아. 그리고 이 수전도 고르실 때 직수냐 분사형이냐 물이 어떻게 떨어지느냐 이런 것도 보시면 좋거든요. 이렇게 직수형이냐 분사형이냐, 그리고 물의 세기가 어떠냐 줄기가 어떠냐 이런 것도 꼭 참고하시고 많이 보러 다니시는 게 좋아요. 간혹 수압이 약해지는 경우도 있고 물이 너무 많이 튀는 경우도 있어서 고객님 취향에 맞는 걸로 꼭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오거든요. 잘 해결해 드리기가 <laughs> 항상 어렵지만 노력하고 있습니다. 네. 요즘에는 오븐이랑 렌지랑 겸용으로 나오거든요. 전자레인지 밖에 꺼내놓지 마시고 이 빌트인 오븐 쓰시는 것도 강추드립니다. 이 3대 아이템, 식기세척기, 인덕션, 오븐, 요거는 요즘 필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리고 요 디테일, 정말 1mm의 오차도 없이 문이 열리게끔 만들어 놨습니다. 요게 초기에 계약되지 않았다면 절대 불가능하니까 꼭 참고해 주세요. 근데 진짜 이거 넣기 전까지 걸리는 거 아닌가? <laughs> 항상 이 긴장의 연속이에요, 연속. 잘 됐어.
그리고 이 직선으로 뻗어져 나가는 이 라인 조명은 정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보시면 길이가 한 9m에서 10m 사이 정도 되거든요. 이 라인 하나로 쭉 뻗어져 나가는 조명은 정말 이 희대의 제품 같습니다. 아! 그리고 팁 하나 더. 이 정 가운데로 시공하는 거는 저는 좀 비추입니다. 오히려 이 사선 쪽으로 좀 빠져서 시공해 주는 게 훨씬 안정감 있게 들어가요. 그래서 요거 기억하셨다가 중앙에 들어가지 마시고 꼭 사선으로 빼서 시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현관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이 마루 패턴을 거실에서부터 잡고 들어갔어요. 그래서 쭉쭉 뻗어져서 나가는데 현관 쪽까지 이어졌다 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이 계획을 처음에 잘못 세우면은 거실 쪽에서 막 뒤틀려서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어지러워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마루 사선 시공할 때는 꼭 어떻게 마루를 시공할지 미리 사전에 계획이 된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요즘에 새로 나온 마블 스퀘어라는 이제 신제품으로 설치가 됐습니다. 요거에 관한 팁도 저희가 따로 다룰 예정이니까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좀 거실인데 제가 이 휴지를 왜 들고 왔을까요? 에어컨이 무풍과 일반풍으로 했을 때 차이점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. 바람이 세게 들어오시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요 무풍 에어컨 설치하시는 게 좋고, 바람의 세기가 거의 흔들리지 않죠? 근데 막 더워가지고 땀 식히고 싶을 때 보시면은 바람이 흩날립니다. 그래서 이렇게 무풍으로 쓰시고 싶을 때는 무풍으로 쓰시고, 바람을 세게 맞이고 싶을 때는 열어둬서 자유롭게 고객님 취향에 맞게 쓰실 수 있게끔 삼성 무풍 에어컨으로 진행을 해드렸고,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 제가 요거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. 지금 이 조명을 열어서 안에 공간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이 공간이 17cm가 넘게 나온다 그러면 단을 내리지 않고 에어컨 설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꼭 참고하셨다가 시스템 에어컨 설치하실 때 꼭 확인해 보세요.
그리고 안방에도 숨겨진 디자인 요소가 하나 있는데 그거 한번 같이 보러 가시겠습니다. 안방으로 갈게요. 요 화장대, 뭐 그냥 일반적인 화장대 쓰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디자인 월 넣고 요 펜던트 조명까지 넣어가지고 화장할 때 가장 이뻐 <laughs> 보이게끔 조도를 좀 잡았어요. 연예인들 대기실 가면 이런 느낌이지 않나요? 그쵸? 이 공간 자체도 대리석 같은 마블 느낌의 상판을 얹어줬고 안으로도 수납으로 다 쓰실 수 있게끔 서랍용으로 만들어 드렸어요. 공간도 알차게 쓰실 수 있고 화장도 좀 편하고 느낌 있게 쓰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. 되게 잘 나오는 것 같은데? 그죠? 자, 여기까지 동작구에 위치한 성원상떼빌 같이 보셨는데요. 어떠셨나요? 확 바뀐 집 보시니까 좀 신기하기도 하시고 그렇죠? 고객님도 원하셨던 대로 됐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굉장히 좀 뿌듯한 현장이기도 합니다. 우리는 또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하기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